마치 제가 발키리를 들었다면 똑같았을 것 같은데.
아닌데요?
로모들이 잘해줄 거라면 저는
맞음.
치겠습니다.
로머들님, 로머님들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아니,
피자 드십시오.
container.
어?
여기는 요
Secure the room.
이용.
용, 마용,
야, 막아놓으면 이 새끼들 드론으로 창문 깨거든.
여기요? 못 들어온다면서요.
들어온다며요, 씨발님아. 님?
아, 들어왔는데요.
Drone locates the biohazard container.
화나네요.
드비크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욕을 해버리고 마는데.
정말 화가 나네요.
<laughs> 못 들어온다며요.
저 오늘 깜빡이 그날이라 깜빡이 먹히거든요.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얼마나 좀.
마리오 앤 루이지.
그건 너무 많아요.
M 루이
10 seconds remaining.
마리오 앤 루이지. 2층 누가 가야 되는데.
M 루이지.
5 seconds left.
아, 근데 여기 애매한데요?
맞음.
OpFor drone has biohazard container.
저 레알로 오늘 한 달에 한 번 있는 그 날이에요.
와.
맞는 말.
형님 이거 안 보이는데 그냥.
아, 너무 무섭다.
잠깐 나와보세요. 잠깐, 아니, 아니다. 아니다. 제가
확인했습니다. 어딘지. 얘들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을 것인데.
형님, 아니 그럼 여기서 여기 바리게이트 깔고 하죠. 아, 근데 여기 다 막아놨네.
깨도 된다.
요거 뚫고 부수고 제가 뗄게요. 제가 뗄게요. 가세요. 바깥. 못 가세요. 그러면은
아니, 창문 보고 있었네. 블랙비어드.
어, 씨발. 어, 어.
뭐임?
저기 창문에 째고 있어, 저쪽 창문.
저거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근데 샷건으로 한 방 못 주셔야죠. 안 돼요.
아씨, 거의 다 뻗었네.
있네. 고인물 티내고 계시네. 진짜. 실망.
벅이다, 씨발.
일로 아무도 안 오나?
아직.
형님 거기 조심.
저쪽, 저쪽. 막,
아, 이 계단 쪽에도 있어요.
뭐야. 인물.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여기 형님, 여기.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od. Take out the hostage.
논컷.
디디디디디 미니 미니 옆에. <laughs>
와, 왜 씨발. 여기 위에 애쉬랑 히바나 애쉬 딸피.
실망.
아니요, 당신하고 있잖아요.
방금 그건 좀.
일단 쟤네 2주면은 못 들어옴.
지금 2층에 있음. 나머지 다. 2층은 필요 없고. 아, 저걸 맞추네.
아씨, 반.
그쪽으로 그쪽.
여기.
응, 어, 그 복도 쪽.
빗나감. 나간 빛.
뚫어야 되겠는데.
아, 느그세라. 제발, 그만 또.
스캔 당했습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아니면 창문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어.
아, 이거 뚫을까 그냥.
그렇죠.
르비님이 창문 봐주셔야 돼. 맞아, 그쪽.
불의 세례를 받아라.
OpFor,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아.
죽여버린다.
네.
씨발. <laughs>
하나.
어? 방금 여기서 엘라.
어? 방금 계단 쪽에서 뭐 움직인 것 같은데.
어, 엘라 더 터졌잖아. 어디 갔어?
실종.
아니, 씨발, 뛰지도 못하는 새끼가.
계단 쪽에 있다. 계단 쪽에. 어, 거기 거기.
계단 쪽에서 있네.
노란핑 쪽.
형, 엘라 덫이 왜 터진 거야?
히바나 거 맞은 거 아님? <laughs> 스카이러스?
아님. 아니, 나 이었다.
마법의,
드론 그다.
마법의 각. 여기 설마
야, 이거 누가,
<laughs> 비실에.
어! 뭐야?
아!
저기요? 백업 안 오시오?
OpFor is securing the container.
어? 창문으로 들어가.
님 근데 거기서 뭐?
저기요. 저기요. 계단이라니 말도 안 돼.
근데
They've ceased attempting.
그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OpFor eliminated.
<laughs>
Mission successful.
아니 근데 누비님 그 백업 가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그거 왜 보고 있었습니까 그거?
굉장해. 그 덧 맞은 사람 갖고
저요?
네.
저요, 추리가 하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대체 어떤 위치길래 덫을 맞고 사라졌나.
뭐지? 이제 다음 좀 이따가 쏠 사람이 누군지 추리하고 싶다는 것인가?
그러니까.
방금 레빈이 덫 터진 곳은 저기 있던 곳과 한참 바뀌었음.
아니, 아무튼 이겼잖아요, 씨발.
맞음. 아무튼 이겼음. 아씨, 너무 힘들다 게임. 혹시 그만둘 때인가? 혹시 너무 룬덜 너무 헬이 프레임 200이 나왔던 것은 시기에 프레임을 뺏어갔기 때문인가?
너무 룸에 있더 애를.
아, 네. 조용히 하시라고 헷갈리니까. <laughs>
No More Room in the Hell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왜 그걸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죠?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이상 또 이상.
님이 게임을 헷갈린다면서요.
<laughs> 씨발 개웃기네.
맞아.
컴퓨터 올라온 거에 누가 피방컴 샀는데 친구가
우리 6명이니까 DCT 해도 된다.
안 할 거임 그거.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laughs>
6명이면 오버워치 해봤지 아실?
been located.
어? 로드님이다.
아!
대체
오버워치 삭제.
아,
로드님이다. 로드님.
대체, 으악!
저 손가락 아닙니다.
근데 우리
도대체 내가 뭘 들은 거지? 으악!
아, 나 진짜 너무 어렵다.
<laughs>
얼른 귀를 씻어야겠어.
으악!
뭐지?
역겨워.
<laughs>
얘들아, 모여. 내가 섬광탄을 아마도 가지고 있을 거야.
10 seconds.
시작하자.
빨리 눈과 귀를 씻고 시작합시다.
5 seconds to insertion.
정말 어떻게 그 발언을 할 수 있죠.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차라리 게레프를 한다.
뭐야?
<laughs> 차라리
그게 더 갓겜.
정말로 섬광탄을 가지고 있다고.
방금 전에 똥깬 그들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laughs>
오버워치보다는 갓겜임.
맞음, 오버워치 할 바에야. <laughs>
거지할 바에야.
지금 오버워치 야 이만한 이라고.
저 오버워치 지금 환불하고 싶거든요.
야, 2명 컷.
와,
오버워치가 뭐임, 근데?
모름, 씨발.
맞음.
그런 똥개 어떻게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있어가지고 빨리 갈고 싶어.
<laughs>
오버워치 무시하지 마세요. 방 이름이 존재하지
야, 여기 위쪽 올라왔다. 엘라인 것 같다.
그래, 무릎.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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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젠타클님 개놈, 또 개놈, 개놈, 또 개놈.
<laughs> 두 발로 피를 16이나 남겨놓으시다니 대단하시군요.
빨리 바깥에 가서 치료받으세요.
아, EDD.
형님, 카판 trap 조심, trap 조심.
밟았다. 그 말한 순간 밟았다.
2016년을 암시하는 건가?
발키리 있나? 로드 어딘지 딱 보셨어요? 네, 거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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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로드 어디 있어?
쌤.
여기 안 막혀있다. Breaching charge 있나?
여기 로드 있어요. 여기 로드 있어요.
2층, 2층, 2층. 2층에 한 마리 있음.
여기 로드 있어요.
2층 계단 엘라. 2층 계단에 엘라 있습니다.
Breaching charge 없음, breaching charge.
아, 로드님 사라졌다. 로드님 사라졌다. 로드님 다시
7
로드 컷.
가셨어. 가셨어. 클린 것 같은데? 들어가 볼까요?
아, 씨. 공중 바꾼 순간 뒤졌네. 엘라 걔 2층 올라가는 복도에 있어.
뭐야, 안에 있는데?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여기?
안에 닭이
어, 그쪽. 안에 들어갔던 거이
오야, 씨발, 잠깐만.
안에 있는데요.
밖에 있었어. 지금 아니지. 아, 안 막혀있네. 아, 근데 이 새끼 성광탕이구나.
뒤로 가면은 제가 뚫어놓은 게 있긴 한데 그 바로 왼쪽에 딱 숨어 있어.
어? 누구 맞았음. 난 방탄팬을 부수려고 던졌는데.
<laughs> 앉아있네. 딱이네.
Last
올, 썩은 물.
와, 내가 저기.
아니, 이게 안 죽어? 게임이야?
보수 교전 중임.
아, 여기 저기 저기.
나온다.
옆으로 돌 것 같.
아!
몰라, 붙어있잖아.
뭔데?
와, 실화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방금 뚝배기 쐈잖아요.
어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엘라 P1인데.
아닌데.
아, 안 보여.
당했죠?
당했음.
바로 당해버렸죠?
후.
내 배그 early access 끝난다고.
엘라.
입니다.
아, 맞아. 오늘 배그 early access
저렇게.
역시.
와우.
끝났다면서요.
아직 안 끝났음.
내일임.
내일이.
왜 내일임?
시간 아직 남았음 조금.
아,
13시간 정도? 지금 스팀에 대문짝만하게 박혀있음.
맞.
아,
느그.
맞아.
느그한다, 느그.
대문짝만하게 시간 붙어있음. 곧 있으면 오픈한다.
3.3.1? 야, 진짜네.
딱 들어가 보셈. 거의 대문짝.
아, 대문짝에.
PC 1.0 출시. 18시간?
고티는 질다 준 주제에.
새끼 그냥 날로 먹으려고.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ecure the room.
아니 왜 그 많고 많은 거 없죠?
고티 먹으려고 씨발 빨리 오픈하는 거 보소.
<laughs> 고티 한 표 받으니까
아니 친구에겐 자리없을 수가 없어요.
고티 두 표 받으니까 급해졌어.
그래봤자 고티는 젤다 낙이요?
Op 4 located the
<laughs>
맞음.
biohazard
젤다
슈퍼마리오
container.
확정이
2승이라고.
고티 확정이.
젤다 확정이 아니라 이미 받았음. 상장만 없을 뿐이지.
맞음, 이미 받았음.
아, 이미 받았는데 가서 연말에 준다고 한 거야 지금.
지금
맞음 맞음.
아,
연말에
배그 출시처럼 밀어버린 것임. 보인다.
10 seconds remaining.
올라가고 싶어 됐다.
Down to 5 seconds.
뭐야, 드론 있음. 드론.
역시
어디에?
드론 잡아라 드론.
여기 왜 안 막은 것이지 이것들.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드론 이제 드론이나
저는 이제 방패가 없습니다요.
저도 없습니다요.
여기 왜 안 한 것이지? 저를 왜 안 한 것이지?
뭐?
할 줄 모르냐? 그러니까 이거 툭 치고 여기 shotgun 쏘면 구멍 남.
쉬라고?
뚫림 구멍 뚫림.
조그맣게.
아, 레알?
아니야, 치지 마. 그냥 총을 쏘라고.
여기 지금 다 해놨구나.
아, 작업하고 계시네. 양각.
내 배소리 이쪽에.
바리게이트로 막아놓는 게 낫지 않음? 요카이니.
아, 여기 방패 앞에 방패 있음. 이렇게 이렇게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상대가 wall shot으로 쏘면은 나는 방패로 다 막아.
알보지.
아, 근데 여기 막아야겠다. 무섭네.
맞음.
아, 이럴 때 캐슬이 있었더라면 흑흑.
꼬리
뭐가.
여기 막아줄 수 있어요, castle?
한 개 남아.
에이.
CCTV가 있긴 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저 내리는 순간 오도독 했으면은 개꿀잼.
참고로 아까 전반 케이스 그렇게 해서 잡았다. 글라즈, 그거.
어음, 아 깜짝이야. 응? 어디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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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씨발.
이쪽 붙었대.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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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저기 소리 나는 거야.
어, 깜짝.
어디야, 어디야?
바뀐 맞지? 아마 뚫을 거로 여기 뚫고 들어올 듯? 근데 내가 볼 수 있.
존내게 맞춰놨는데 피는 안 튀김.
맞음. 존내게 썼지만 피는 튀기지 않았다.
여기 지하 뚫려 있는데?
어? 수상.
지하라고 했네, 1층.
여기서 왜 소리가 아니야?
어? 뚫는 소리 남.
제가 들은 건데요.
여기 요카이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런 castle로 다 막아놓으셨네.
지금 총소리 누구의 총소리지? 맞음.
Castle zone이라고.
지나갈 수 있지 않음? 그죠? 어? 드론 들어왔는데 방금.
드론, 드론, 드론. 어. 드론, 드론.
드론 들어왔어. 제 위치를 들키면 안 됩니다. 빨리 처리하세요.
네. 깼어요.
오케이 오케이.
세 개.
야, 히바나. 여기서
하나 거기 나오십시오.
여기 쏜다, 여기 쏜다. 요카이님, 요카이님, 노란핑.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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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ere, wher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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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히바나 설마 동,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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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문, 정문, 정문.
히바나. 히바나.
아, 요카이님? 요카이님? 아니, 거기 있다니까요.
아이고, 정문이라길래 저쪽인 줄 알았죠.
진짜, 제발요, 네?
어?
나,
불사?
나한테 캐슬비.
으악, 링이다. 살려줘. 내 여친도 나왔다.
안도인.
전 여친임.
그 복도 있다, 복도 있다.
방금 카베님 방금 봤잖아요.
왼쪽에 있음.
Op 4 is securing the bio.
가베님,
카베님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세요?
카베님?
Friendly operator
카베님?
아니,
remaining.
가베님,
카페님?
카베님?
가베님.
카베님, 권총이 훨씬 세요. 그냥 권총 쓰세요.
권총 말고요. 무엇?
아!
들어가야 된다고! 들어가야
펀치
들어가야
된다고!
펀치 팔카
된다고요.
Op 4 secured the biohazard container.
펀치 무엇?
Mission failed.
들어가야 된다고. 야!
카베님!
야!
지금 두 명 부상이었는데. 아, 조피아님 일어났네.
얘도 개딸피였어.
조피아님 일어났네.
피고 박근혜를 탄핵한다.
야, 미친년아!
네, 애쉬 안에 누워 있었는데. <laughs> 어, 진짜 미쳤지.
야, 이 미친년아. 너 미쳤지? 너 진짜 미친년이지? 어?
<laughs>
야, 너 미친년이지?
방금 카베이라님의 그 판단력 잊지 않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에겐 대차가 필요해요.
<laughs> 펄스, 아, 퓨즈 엘리트 스킨에, 씨발.
아니, 칼로,
퓨즈 더 호스티지, 씨발.
퓨즈 더 트위치는 뭐임, 씨발.
<laughs> 두렵다.
Fuse the hostage.
퓨즈 더 있지. 씨발, 미친 거 아니냐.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아니, 칼로 꺾어 들어갈라 했는데, 칼 끄었는데 안 되잖아.
아,
막말이.
그거 뭐냐, 능력 쓴 상태에서 그 칼질하면은 팔칸 펀치 나거든.
Fuse the hostage.
말보단 행동이 진짜.
팔칸 펀치 무조건 다운임.
맞음. 팔콘,
우리랑 똑같은 것 같아.
루이지. 루이지 있다, 루이지.
맞음. 똑같은 곳이 막는 거 봤음.
Well done.
아까.
Biohazard container located.
비질 내 옆이다. 소리가 들려요.
아이고.
저 비질 부모님가 사줬나?
마리오 and 루이지.
비질.
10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제가, 아니, 프레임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심함.
이거 옥상하고
토할 것 같음.
5 seconds to insertion.
거기 왔다 갔다 해주면 좋아. 어디지?
맞음.
외부 찍어놓은 거기 있잖아. 불비 뚫어서 볼 때 거기 뚫어서 봐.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네, 불비가 없음.
불비 없어. 오야 씨발 파이어인.
불비 없어도.
아나 비질 씨 새끼 저거.
엄마. 피 다 남았음. 왠지 있을 것 같았는데 진짜 있을 줄은 몰랐다.
근데 제 종이 PMM이라서 수술을 못 해주겠네요. 이유가.
아까 내 거 드론으로 막 누가 가까이 오더라고요. 비질이랑 사람.
와.
오! 설마 1층이? 아, 2층이네.
가자.
가지야.
그 강력했다.
아, 킹 MM 까비. 아, 그 안쪽에 들어갔다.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그쪽 말고 미나.
섬광 막 던지셈. 섬광 막 던지셈.
이 바로 앞에 건물 그쪽에.
돌진.
어, 그 방, 그 방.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
뽑아야 돼, 뽑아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나 헬리콘하고 드라마하고 다 밟았어.
왼쪽, 왼쪽 wall shot, 바로 왼쪽 wall shot.
개웃김.
바로 왼쪽 wall shot. 늦었다. 이미 wall shot 먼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이전이 먼저 들었잖아요, 그거.
당해버렸다.
미인님.
예? 졌다.
우리 친구에 대한 친구가 버려.
비인님 끝까지 자신의 kill만을 찾아다니는 당신은 대체.
My lord.
길미새, 원.
비인님 왜 없어요? 그쪽 째고 있었어. 그쪽에 아무도 없었는데.
진짜 너무 무섭다.
아, 가능성이 100%에서 99.99%로 낮아졌어.
<laughs>
이거 잡으면 50%야.
50파워.
이제 50%야.
우와, 비질 보소. 그 복도 계단 쪽, 계단 쪽. 계단 쪽일 거라, 아마. 아니, 미안, 막혀있네.
어? 아니었음.
방금 엘라.
어, 거기 있네. 어?
으악! 저 졌어.
아,
에이블 보면 0%다, 다시.
에임을 보고 다시 100%로 바뀌었다.
유탄, 유탄 쪘다. 벽에 쏘면 보임.
그런 거 없음.
아니, 고벽 말고 왼쪽 벽. 아, 오른쪽 벽, 오른쪽 벽.
아니.
<laughs>
모르겠다.
들리긴 들림.
끝까지 무시함. 제가 봤음.
킬 낮은 새끼 닥치래. 방금 맘의 소리 들었다.
크크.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거기 방금 머리 보였음. 거기서 그쪽에 머리 보였음.
오케이.
오케이.
또 죄송합니다, 미인님.
버러지드 주제에 훈수하지 말라는데.
<laughs>
아, 죄송.
죄송합니다, 先生.
죄송합니다.
먼저 죽은 저희 잘못입니다.
레알루.
저희 잘못이 큽니다.
진짜 쓸모도 없는 게, 그 앞에 고독 있는 거 보이지?
전력이 고독 몇 개 깔린 거예요, 방금. <laughs> 고독 드론.
고독 죽었네, 근데. 리전 죽였다.
아, 리얼.
구독 밟음 뒤집이지.
웅딩이, 링이 올라가게 죽였지.
맞아요. 고독 밟으면 저희 고독 점 딱 두 개 있거든요. 그거 다 밟으면
고독 밟으면 죽음.
밟으면 제가 봤습니다.
그 컴퓨터로 올라가지, 컴퓨터로.
봤. 맞아, 여기. 아! 할 줄 모름.
근데 한 번에 올라가야 된다.
할 줄 모름.
아, 할 줄 모름.
그거. 할 줄 모름. 그거.
하. 그 기본 중에 기본인데.
맞음.
바이오엔의 정돌이라.
컴퓨터 올라가면 희망이 있는데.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고!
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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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방금 바로 뒤에 저기 있었죠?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아니, 아니, 아, 아, 아,
<laughs>
<laughs> 안 생긴 소리 내지 마.
아.
너
심지어 상대도 못 맞춤. 씨발 개웃기네.
드론으로 왔잖아. 고독 있다고 앞에 말했잖아, 그리고.
<laughs>
근데 밟아. 어?
그에게는.